어제 파리에 위치한 주간지 사무실에서 총기 난사로 12명을 살해하고 달아난 용의자를 체포하기 위해 프랑스 경찰이 이틀째 대규모 수색 작업에 한창입니다. 김하늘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제 파리 시내의 샤를리에브도 주간지 사무실에 총기 난사 후 도주했던 용의자 3명 중 30대 형제 2명 사이드와 셰리프 쿠아치를 검거하기 위해 경찰이 이틀째 대대적인 수색 작업을 이어갔습니다. 쿠아치 형제는 현지 시간 오늘 오전 프랑스 북부 빌레코트레 인근 한 주유소에서 총을 쏘며 직원을 위협한 후 음식과 가스를 훔쳐 달아났습니다. 경찰은 용의자들이 주유소 주변 지역에 버린 차량을 발견하고 헬리콥터와 특수부대 등 경찰력을 총동원해 포위망을 좁혀가며 수색에 나섰습니다. 정부는 파리에 발령했던 최고 수준의 테러 경계령을 주유소 인근 지역까지 확대했습니다.
We may be facing a new wave. It's probably not the end of a terror attack. We are ready to face it. We will fight. And fighting is aiming these people, getting them to jail.
한편 또 한 명의 용의자인 18살의 무라드 하미드는 어제 경찰에 자수했으며 쿠아치 형제의 이웃 형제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들이 탔던 차량 안에서 지하디스트 깃발이 발견된 점으로 미뤄 알카에다 조직원 또는 지하디스트 출신으로 추정되며 특히 셰리프 쿠아치는 2008년 테러 혐의로 집행유예 18개월을 선고받은 바 있습니다. 한편 테러 희생자 12명을 추도하기 위해 프랑스 국민들은 어제를 애도의 날로 정하고 전국 곳곳에서 추모식을 거행했습니다.
We need to combat them with our calm and our attachment to the values of the Republic, showing that we are not afraid and that we will remain united.
정오부터 1분간 파리 지하철은 운행을 멈췄고 노틀담 대성당, 에펠탑 등에 모인 시민들은 1분간 묵념을 올렸습니다. 프랑스 관공서에는 조기가 내걸렸고 파리의 에펠탑도 추모의 뜻에서 오후 8시부터 모든 빛을 감추고 어두워졌습니다. 테러 대상이었던 풍자 주간지 샤를리 에브도는 다음 호를 예정대로 발행하며 특별히 평상시 발행 부수보다 17배 많은 100만 부를 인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LA18 프라임뉴스 김하늘입니다.